안녕하세요. 가면라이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가 터닝 메카드를 소개할 건데요. 그 중에서도 미리네와 미리네와 타나토스를 소개할 겁니다. 그럼 타나토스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 그리고 제가 만든 메카니멀 케이스 제가 만든 메카니멀 케이스도 리뷰를 하겠습니다. 아, 제가 만든 메카니멀 케이스는 이 다음 거에 리뷰를 하겠습니다. 스타터가 아니 스타 제가 만든 그 스타터가 아니기 때문에 다음 거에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타나토스 차, 아, 카드부터 보시죠. 타나토스 오늘 사가지고 카드부터 보시겠습니다. 타이탄 모래회오리, 베노사 어둠의 창, 타나토스의 볼트 스파이크. 자, 이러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타나토스 차, 타나토스 터닝 카모드, 카모드. 뭐 다른 차보다는 뭐 미리네보다는 뭐 살짝 멋진 편인데. 자, 그러면 셋업 메카드를 해보겠습니다. 이걸 섞습니다. 셋업 메카드 띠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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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칼을 자, 로봇 메카니멀 상태. 얘 같은 경우는 블랙미러니까 이걸 떼서 확인해보면 타이탄 모래오리 십 점을 획득하는 이 게임이 이런 게임이고요. 뭐 자동차 따먹기를 하시든 자동차 따먹기를 하시든 카드 따먹기를 하시든 제 알, 저는 알바 아니지만 뭐 자동차 따먹기는 뭐 좀, 좀 다시 사야 되니까 좀 그렇고, 아 이렇게 한 다음에 터닝카로 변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슴 들어주시고 팔 넣어주시고 위에 본인 내려주시고 본인 내려주시고 이렇게 본인 내려주시고 본인 내려주시고 머리를 머리를 접어, 접어주시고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렇게 하면 차모 카가 완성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미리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네 오늘 뽑은 카드, 오늘 샀는데 카드부터 보겠습니다. 미리네, 미리네 샀을 때 걸린 카드, 만타리, 거, 만타리의 거미공간, 크로키, 크로키 커터, 알타, 카멧 버빙, 마찬 이것은 블랙미러, 레드홀, 블루랜드. <clears throat> 그럼 미리네 차부터 보겠습니다.
뭐, 뭐, 뭐 그리 멋지신 건 아니고요. 음, 그냥 그거다 라는 생각 들긴 합니다. 뭐 근데 이 가격을 생각해 보시면 아, 뭐 이렇게 비싸라는 생각이 들 거고요. 그러면 미리내도 마찬가지로 셋업 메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업 메카드 하, 가운데 거, 첫 번째 거, 세 번째 거, 미, 미리내 메카니멀 고! 미리내 변신했습니다. 애 같은 경우는 여기 속성이 있거든요. 블랙미러니까 카드를 떼서 확인해 봅시다. 블랙미러 사십 점을 획득하는 거고요. 뭐, 애 같은 경우 필수 기, 기술은 아, 에테르 어택, 강속이동, 아쿠아에로우, 강포환, 헤일입니다. 그럼 이것도, 그럼 이것도 카로, 차로 변하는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이 고개를 완전히 이렇게 뒤로 젖히시고요. 몸을 탁 접으시고요. 그 다음에 차를, 차 문을 이렇게 닫으시고요. 낄 때까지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뒷면을 잡아주시고요. 이, 이 다리를 밀어주시면 미리내, 미리내 터닝카모드입니다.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이것으로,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끝.